아, 공식입니다. 방어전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가지고 지금 승급전 하고 있어요. 이 승 일 패. 와, 어제 가만에 들어가서 또 공식하는데 귀신같이 오 연패 했다니까? 어제 역전패를 거의 한 네 판인가 세 판 당한 것 같아요. 오 연패 중에. 아니, 요즘은 수호자가 세져서 그런가? 수호 잡다가 자꾸 전멸해. 수호 잡으러 가면 전멸, 수호 잡으러 가면 전멸, 역전. 우리 수호는 바로 따요.
달려들어. 여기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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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laughs> 이런 판 특 방심하다 침. 나는 항상 긴장하는데 우리 팀들이 방심하다 침. 저거 봐, 저거 봐. 저런 거, 저런 거. 방심하다가.
알 좋은 기억을. 여기가 네 마지막.
좋아, 좋아, 좋아. 피터만, 너만, 너만 살아, 너만.
제대로 된 걸 내놔.
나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클리브가 지금 살짝 원딜 쪽으로 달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대로 된 걸 내놔.
저런 거 몇 번 노리러 오는 거 원캐끼리 잘 끊어야 돼, 이거. 겹치지만 말고. 모래 퍼먹엉? 어? 에, 피터님! 빵! 나이스.
아이, 나쁘지 않.
어, 꼰대맨 무빙 밟네. <laughs> 현란한데? 모래 일발 장전. 모래 일반 장전. 오케이, 꼰대맨 컷. <laughs>
여기가 네 마지막.
안돼, 안돼.
갔다 올게.
공, 어, 나이스, 잡았네. 홍타가 이 찍으면 엄청 아파가지고. 아, 이글님 고마워요. 이거 진짜 조졌는데. 와. 나는 항상 긴장하는데.
어어! 아! 출! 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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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왜 나야 하필? 아니!
이것도 방법이.
아.
제멋대로 굴지 말고 빨리 와보라고. 여기가
나이스. 아, 이런다니까. 혼자 싸다가 거의 전멸해. 아. 너무 빨리 킨 거 아닌가?
이것도 방법이.
<laughs> 머리로 개 때리기?
여기가
야, 이걸 진짜 잘했다. 아, 승급 나이스. 영데스 깔꼼. 탱커들이 너무 잘 끊어줬어.
내가 세계
아, 스텔라도 잘했는데 스텔라는 약간 이글한테 묻혔어. 이글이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야, 이백오십 점 있어. 이것만 녹여도 솔직히 삼천백 점은 갈 것 같은데? 이것만 녹여도?
내가 지킬 거야.
아!
안 되지. 받아.
좀 치네, 라이언. 하, 나이스. 좋아, 좋아. 나 먹어도 됨? 먹으면서 말하기. 아, 아, 회피 떴어. 아. 아, 씨, 립에 풀콤을 박아야 죽냐. 어, 어, 잠깐만! 아. 아, 끊어주려다가 같이 맞았네. 잡았나?
와, 제레온! 나비 빠졌는데? 죽겠다 저거.
물러서.
<laughs> 나는 약간 브루스가 지금 메인처럼 해가지고 간, 간 보고 들어가야겠다. 간 보면 어차피 레이튼하고 라이언 오니까. 오씨 깜짝이야. <laughs> 씨. 어, 진짜 놀랐네.
물러서. 그만해.
아이 드렉슬러. <laughs> 어, 드렉슬러. 전투지원부대 드렉슬러 개 잘하는데? 아, 꼰대맨님 말한 게 아니라 어, 전투지원부대 너무 잘함.
다가오지 마.
나이스! 어! 아! 안 죽어.
처음 마셔봐.
<laughs> 아, 환장하겠네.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활약을 보여.
야, 이거 또 잡다가 뇌절하는 거 아니야 다? <laughs> 존나 불안한데? 아, 나 이거 죽다가 어제 이거 잡다가 전멸을 한 네 번 해가지고. 아, 어그로 나다.
손을 잡아줘.
어! 어, 잠깐만, 망했는데? 아, 전, 전멸 각이네. 아, <laughs> 진짜. 그가지 말자, 공지라. 사 단, 사 단 먹고 가자. 밖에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아씨, 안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좋아. 개별로야, 진짜. 공지라서. 지고 있으니까 말수 적어짐. 사이퍼즈 특. <laughs> 지고 있으면 말수 적어짐.
호위하라. 호위하라. 물러서. 호위하라. 함께한 영광을 호위하라.
실화인가? 아! <laughs> 저걸 어떻게 들어가? 아니 저거 바로 라이언궁 막혀가지고 아 뭔가 애매했어 그냥. 돌기에도 가운데 라인도 안 밀려 있어가지고 그냥 라이언궁이 존나 잘 터졌지. 아 그리고 호자 잡다 죽은 거, 아 <laughs> 진짜 리얼 과학이야. 저러고 호자 잡을 거면은 매즈 있고 앞에 막아주는 거 확실한 거 있을 때 좀 좋은데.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언제 녹이냐. 아, 아, 한판 한 판이 한 판 한 판이 힘들어. 어.